완전한 조합을 이뤄내는 최고의 합법적인 방법을 과감하게 표출하는 것은 왜곡된 사회를 바로잡는 첫 번째 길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관광과장님이 특별히 강의를 해주셔서 가슴에 충분히 와 닿았습니다. 일본은 집단 자위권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실력을 발휘하는 최고의 방법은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 쉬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환경오염을 관리하는 환경부는 관광객들을 관리하는 시스템을 조속히 갖춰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후회하고 싶지 않으면 법률가를 찾아서 정확한 상담과 조언을 받으세요. 두뇌 발달을 위한 과학은 날로 발전되고 있으니 미래창조과학부 장관 임명은 매우 중요합니다. 할머니의 체취를 느낄 때마다 몸에 전율이 전해지면서 뇌에 저장된 기억들이 발췌됩니다. 두뇌과학을 연구하는 브레인센터 수뇌부에서 최고의 뇌과학자들이 일궈낸 성과물을 선보였습니다. 완벽한 연습을 생활화하는 습관을 가지고 문화체육관광부 곽 과장님을 찾아가세요. 그의 독특한 취향을 채취하는 것이 이번 연구 과제이다.